안녕하세요. 이번 판은 카밀 대 올라프예요. 어, 올라프로 카밀이 어, 잡, 뭐라 해야 되지? 일 대일은 좋은데 이기기가 힘들어요. 아, 그니까 존나 잘 도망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그래가지고 올라프의 카운터라고 오피점 지지에서 나와 있는데
퍼스트 블러드.
뭐, 뭐지? 음, 음. 아, 그래도 인베 잘 왔네, 쟤네들이. 카밀 같은 경우는 길게 싸워야 돼요. 짧게 싸우면은 제가 딜교 손해봐가지고. 근데 카밀이 때리고 튀면은 사실 할 게 없어요, 제가. 그래가지고 카운터다 카운터다 그러는데 솔직히 맞다이는 제가 개바르거든요. 근데 더블유 뛰고 째고 큐 때리고 째고 뭐 이러면은 다 없어. 막 싸운다기보다 한 방에 피를 많이 뺀다는 마인드로 천천히 프리징 하면서 더블유만 피해줘요. 그러니까 얘 패시브 있을 때 딜교하면은 손해예요, 손해. 딜교가. 음. 이렇게 하고 빼줬다가 다시 top 차이. 이걸 왜 땄냐? 얘 점화거든요. 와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카밀이 실수했죠. 내가 한번 뺄 때 어? 왜 다시 들어왔어? 카밀 이 렙이라 그것도 안 찍었거든요. 그 갈고리도. 리신, 리신 조심해요. 리신이 아마 top 쪽일 거예요. 아까. 아니다, 우리 거 레드 먹고 자기 거 레드 먹으러 갔을라나? 아니면은 딜교환을 이기려고 들어. 어, 어, top 차이! 지렸다잉. 빨리 먹어라. 나 집 가야 돼, 진짜. 지금 집 안 가면은 진짜 끝나거든요, top. 저거 더블유도 즉발이 아니라서 너무 피하기가 쉽죠. 카밀의 라인전이 진짜 약해. 이렇게 이 정도? 갈, 갈고리가 한 십육 초 정도 될 거예요.
아우! Nice! Top 차이, 미드 차이. 이거 리신 여기 있다. 오케이. 아, 두 놈 잡았다. 또. 아! 못 먹게 했어야 되는데. 나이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제대로 top 차이 냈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니, 왜 top갱을 와. 카밀은 웬만하면 못 잡아요. 응? 야, 그렇게 하면 잡지. 딱 이 정도만 합시다. 다이브는 못 쳐요. 제 유체화가 있었으면 다이브를 치는데. 카밀 뽑은, 뽑은 것까진 잘했어. 근데 도끼를 다 맞아주니까 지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됐어. 무리하지 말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좋았어. 빨리 붙어야 돼요. 최대한. 악시안보다 먼저. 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데스, 데스는 좀 아닌데, 죽으면 안 됐었는데, 아쉽네요.
잡았죠? 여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. Top 차이! <laughs> 지지. 이블린 니가 carry라고? 아하, 멘탈 잡은 것도 carry지. 지지.